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신나게 놀자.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곳입니다. 지금까지는 UAE가 이 가스 분야에서는 메이저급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자기들도 한번 메이저 선수가 돼 보겠다고 지금 수출량을 2030년까지 두 배로 확장하는 사업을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UAE로 인한 신규 LNG 운반선 수요가 어느 정도 될지 이런 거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사진 보시면 카타르 도하하고 UAE의 아부다비를 잇는 그 직선상의 가운데 부근, 거기 하얀 점이 보입니다. 해상. 거기가 바로 현재 UAE의 가스 기지입니다. 다스 아일랜드라고 그 섬이, 조그마한 섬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 적으니까 저 정도 그에서 나타나질 않습니다. 가스 액화 공장 세 곳에서 현재 연산 한 580만 톤 정도, 이렇게 소규모죠. 이 정도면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거 사업하는 주체가 바로 ADNOC, ADNOC 이거 그 UAE의 국영 그 대표 에너지 회사 아닙니까? 이것의 가스 사업만 전담하는 자회사가 ADNOC LNG라고 있습니다. 지분 구조가 ADNOC가 70% 가지고 있고 일본의 미쓰이 홀딩이 15%, 영국의 BP가 10%, 프랑스의 토탈 에너지가 5% 이렇게 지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 정도 아주 그 소규모인데 UAE는 2030년까지 가스 수출량을 지금의 최소 2배 이상 이렇게 확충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한 200억 불가량 최소 이 정도 이제 투입해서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신규 공장이 위치하는 곳은 전혀 위치가 다릅니다. 그 사진 보시면은 푸자이라 지역입니다. 푸자이라라고 그 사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게 신규 공장을 그러니까 480만 톤, 연산 480만 톤짜리 트레인 두 개를 신설해서 그래서 새로 만드는 용량이 연간 960만 톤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UAE의 총 그 생산 능력은 연간 1540만 톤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냐? 카타르가 지금 증설 투자하는 게 800만 톤짜리 공장 6개 작년부터 짓고 있다니까 뭐 비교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일단. 예.
향후 일정은 이 ADNOC가 그 설계 회사를 이미 지정을 해서 그 설계 회사가 미국의 그 McDermott라는 이 회사 지정을 해서 그 계약 체결했고요. 그래서 지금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건설 계약은 내년 23년에 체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7년에 초도 생산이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McDermott라는 이 회사 보니까 미국계 EPCI 전문 회사입니다. Engineering, Procurement, Construction and Installation 이런 분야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후라지아 그 저 지역의 수출 터미널 중심으로 해서 당연히 저장 시설도 있어야 될 거고 LNG 저장 시설, 그래서 bunkering 시설까지 포함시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액화 과정에서부터 그 LNG 가스 상태를 액체 상태로 LNG로 만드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저탄소 설계를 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가스 분야에서는 세계 한 12위권에 랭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스 업계에서는 존재감이 좀 약한 것 같은데 카타르로부터 매일 한 13억 billion cubic feet 매일 이 정도 가스를 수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파이프라인으로 봤는데 그 파이프라인 이름이 돌핀 파이프라인이랍니다. 이걸 통해서 그 1.8 BCF 이 가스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고 또 인근에서 LNG 형태로 수입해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물론 그 일부 수출도 하고 그러겠죠. 그래서 푸자리아 저 프로젝트 완성이 되면은 카타르 수입 대체하고 이제 주요 수출 국가로 자기들도 어찌 이제 경쟁 시장에 나서겠다 이런 그 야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생산 그 계획을 세웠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그 팔 준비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에다가 이 장기 공급 계약을 맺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전번에 그 독일 그 하고 EU의 장관급 두 분이 카타르 방문하면서 동시에 UAE도 방문해서 가스 장기 공급 그 협상을 하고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그리스 같은 경우도 그 지금 그 탈러시아 에너지 분야 탈러시아 선언을 하고 그리스도 아주 적극적이죠. 그래서 에게해에다가 LNG 해상 수입 터미널 지금 공, 사를 하고 있다. 추가로 더 만들고 있다. 이런 거 한번 지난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터미널에다 이 그 터미널이 완공되는 그쯤에 저기 그 UAE에서 가스 실어다가 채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언뜻 드는데, 아 그러면은 저거 싣고 갈 배는 한국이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그리스하고는 그 단골 관계가 상당히 끈끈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계약 당사자가 그리스 측 계약 당사자가 모터 오일 그룹이라고 하고요. 대략 그 계약 규모가 이번에 한 42억 불 정도 아마 10일인가 그쯤에 사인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UAE의 ADNOC하고 그리스의 모터오일 그룹이 42억 불 규모 그 여러 건 계약이 아마 최소 두 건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비즈니스 그 협력 분야가 어디냐? 재생에너지, 그 다음에 해상풍력, 중요한 게 LNG 분야입니다. 그래서 UAE가 그리스에다가 LNG를 공급을 하고 동시에 그 그리스 지역에 그 디오리가 가스 터미널 스테이션 그 지역이 있는데 디오리가 가스 터미널 거기에다가 부유식 해상 저장시설 재기화 설비, 그러니까 Floating Storage and Regasification Unit 이라고 해서 FSRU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 분야까지 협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삼성중공업이 참여하기 딱 좋은데 말이죠. 예? 군침이 돕니다. 예. 그래서 그 UAE 저 그 가스 그 증축 프로젝트 이거는 27년부터 배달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27년부터. 그러면은 이제 배를 준비를 해야 되니까 23년, 즉 내년입니다. 내년부터는 이제 슬슬 발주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UAE발 가스 운반선 발주가 하여튼 뭐 이러면 내년 여름 지나면서 구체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몇 척이나 필요할까? 한 표준 사이즈로 연간 한 최소 960만 톤 이상을 배달을 해야 합니다. 이거. 그러면은 이때 그 표준 사이즈로 필요한 선박 최소 16척 이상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신규로 필요한 숫자입니다. 예. 그러면은 UAE는 주로 지금까지는 뭐 가스 분야에서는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에 가스 운반선 발주하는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하여튼 ADNOC가 지난 3월 30일경인가 그렇게 어떤 기억이 나는데 3월 말경에 그 가스 운반선 두 척을 발주를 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ADNOC의 해양 물류 서비스 자회사가 ADNOC LNS라고 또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두 척 발주했는데, 그러니까 중공의 장난조선입니다. 장난조선. 여기는 가스 운반선 완전히 초짜인데 여기다 발주를 줬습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내년에 UAE발 이 가스 운반선 한국이 특히 삼중이 많이 수주하기를 지금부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삼중이 두 척 그 가스 운반선 수주 공시가 조금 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사상 최고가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수주 공시 나면은 연일 사상 최고가 경신입니다. 그래갖고 이거 삼성, 현대, 대우가 하여튼 협의는 하지 말고 수주 저기 공시 가격이 다 나오니까 하여튼 사상 최고치 경신 랠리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두 척에 5,913억 원, 한 척당 2,956.5억 원이니까 달러로 2억 3,065만 불입니다. 예. 다음번 공시나면 3천억 넘지 않을까 하여튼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시 내용 사진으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금년 들어 현재까지 삼성중공업 10척, 현대가 17척, 대우가 12척, 모두 39척 수주를 했습니다. 그러면 작년 상반기 수주가 15척이니까 벌써 두 배 훌쩍 넘었잖아요. 아직 상반기는 대략 한 달 반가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 있는 게 그 카타르 16척, 저거는 뭐 저는 되리라고 보고요. 가격도 합리적인 수준에서 이제 결정되리라고 봅니다. 그것이 어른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거 갖고 뭐 <laughs> 계속 싸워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그 외에도 저 16척은 거의 뭐 확실한 것이죠. 그렇고 추가로 적지 않은 숫자가 아마 대기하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수주 점점 더 많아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어제 아래까지는 완전 수주 가뭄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수주 홍수 한번 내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요, 그 사진 보시면 최근에 철광석 가격은 완전 폭락세입니다. 이거. 예. 얼마 전에도 한번 그 그래프 보면서 도대체 저게 오르는입니까? 오르는 모양입니까? 내리는 모양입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한 적이 있죠. 제가 보기에는 지금 폭락세라고 말씀드린 것 기억나는데 이 폭락세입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또 내년 이후에는 후판 가격은 내리고 뱃값은 계속 올라가는지 이것도 아마 주목해 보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